안녕하세요. 키워드 플랫폼 엠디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키워드 분석의 전문가가 되기 위한 필수 가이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키워드 분석에 대해 잘 알고 싶으신 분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키워드 분석은 소비자가 많이 찾는 키워드를 분석하고 최적의 키워드를 발굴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 핵심 키워드를 발굴하고 비즈니스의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과 컨텐츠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키워드 분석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키워드 분석 사이트가 있는데요. 우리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엠디몽에 접속해서 키워드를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를 분석하는 첫 번째 방법은 주제를 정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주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주제를 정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주위에서 많이 찾는 아이템이거나 인기가 많이 올라가는 아이템이거나 계절성 아이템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여름 시즌에 모기 퇴치를 위해 가정용 전기모기 퇴치기를 찾으신다면 이는 시즌성을 지닌 키워드로 여름 시즌에 많이 찾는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 분석으로 들어가서 모기 퇴치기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양한 검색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키워드는 디지털 가전, 생활가전, 해충 퇴치기 카테고리의 상품이 등록되어 있는 키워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키워드의 월간 검색량, 키워드로 검색되는 상품 수, 평균가 및 최저가, 총 판매수, 총 리뷰수 및 다양한 기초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모기 퇴치기의 검색수와 상품수를 비교했을 때 경쟁 강도는 오 정도로 비교적 낮은 경쟁 강도를 가지고 있지만 상품수가 백만 개가 넘는 대형 키워드이기 때문에 메인 키워드로 사용하기에는 적합하지만 서브 키워드에서 경쟁력 있는 키워드를 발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인 키워드와 서브 키워드의 조합을 통해 검색량을 알아보는 방법을 활용합니다. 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엠디몽의 에이아이 상품명 탭으로 이동해서 모기 퇴치기를 메인 키워드로 하는 상품명을 제작해봅니다. 모기 퇴치기라는 메인 키워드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상품명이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이 상품명의 키워드를 잘 조합해서 경쟁력 있는 키워드를 발굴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단일 키워드의 조합보다는 이 단, 삼 단 키워드의 조합 검색수와 광고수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동 완성 상품명 오른쪽의 상품명 조합 결과에서는 일 단과 이 단 검색어 조합의 검색수와 광고수 현황을 보여줍니다. 일 단 키워드의 경우 검색량과 광고수가 비싸게 책정되어 있는 키워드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단 키워드 조합의 검색수와 광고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합수를 이 단으로 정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 키워드의 조합에 대한 검색수와 광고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검색수는 많으면서 광고수가 적은 키워드 조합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수는 많으면서 광고수가 열다섯 개 미만인 키워드를 찾아봅니다. 모기 퇴치기 가정용이라는 키워드가 보입니다. 모기해충과 가정용 모기라는 키워드도 보이네요. 각각 이 단 키워드의 조합에 대한 광고수와 피씨 광고비 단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검색수는 많으면서 광고수가 열다섯 개 미만인 키워드를 찾으면 됩니다. 모기 퇴치기 가정용 키워드의 경우 검색수는 이천오백 건의 광고비는 이백칠십 원이고 모기해충은 검색수는 사백오십 건의 광고비는 칠백육십 원, 가정용 모기 키워드는 검색수 삼백삼십 건에 광고비 사백삼십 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검색수는 많으면서 광고비가 저렴한 키워드인 모기 퇴치기 가정용 이라는 키워드로 광고를 진행한다면 해당 키워드 중 가장 많은 검색수와 저렴한 광고 비용으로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상품명을 만들되 모기 퇴치기 가정용 퇴치기 모기 해충 업소용 벌레 포충기 라고 만들면 됩니다. 어떤가요? 우리는 몇 번의 클릭을 통해서 키워드를 분석하고 저렴하면서 많이 조회되는 이 단 키워드의 조합도 알아보았습니다. 모기 퇴치기라는 큰 키워드는 백만 개가 넘는 상품 수가 있지만 모기 퇴치기 가정용이라는 키워드에는 이십만 개의 상품이 있어 기존 키워드로 등록된 상품보다 오분의 일 수준으로 경쟁도가 낮습니다. 또한 모기 퇴치기의 광고비가 클릭당 구백십 원인 것에 비해 모기 퇴치기 가정용의 클릭당 광고비는 이백칠십 원으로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효율적인 키워드 분석을 통해 내 상품의 노출 및 광고비 등을 알 수 있기에 전략적인 상품 노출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키워드 검색 툴을 활용해서 경쟁력 있는 키워드 분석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방법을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도 키워드 분석 전문가가 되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